광야에서 출발. 민수기 사십 년 여정의 비밀, 당신은 몰랐을걸?
하브루타 학습법을 기독교 교육에 적용하여 질문과 대답의 형식으로 구성하였습니다. 질문자와 대답자 역할을 번갈아 맡으며 대화를 통해 성경의 깊은 의미를 발견해 봅시다.
민수기는 이스라엘 백성이 시내 광야에서 출발하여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향하는 사십 년간의 여정을 기록합니다. 민수기라는 이름은 이스라엘 백성의 인구조사 계수에서 유래했습니다. 일 장에서 십이 장은 시내 광야에서의 여행 준비와 초기 여정을 다룹니다.
안녕 은혜야. 오늘은 민수기 일 장에서 십이 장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응. 민수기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집트에서 나와서 광야에서 지내는 이야기지?
맞아. 근데 왜 민수기라고 부르는지 알아?
음. 민수가 셈한다는 뜻이라고 들었어. 사람들을 세는 이야기가 나와서 그런가?
정확해. 민수기 일 장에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의 수를 세라고 하셨어. 왜 하나님이 사람들의 수를 세라고 하셨을까?
음. 아마도 전쟁에 나갈 사람들을 알아보기 위해서? 아. 그리고 약속의 땅에 들어가면 땅을 나눠줄 때 필요해서 그런 것 같아.
맞아. 이십 세 이상 남자 중에서 싸울 수 있는 사람들을 세었대. 근데 레위 지파는 안 세웠다는 게 특이하지 않아?
레위 지파는 특별했나 봐. 왜 그들만 안 세었을까?
레위 지파는 전쟁에 참여하지 않고 성막을 돌보는 특별한 임무가 있었기 때문이야. 이 장에서는 각 지파가 어디에 자리 잡아야 하는지 나오는데 이게 왜 중요했을까?
음. 많은 사람들이 한꺼번에 이동하니까 질서가 필요했을 것 같아. 그리고 성막을 중심으로 배치된 것을 보면 하나님이 그들 가운데 계시다는 걸 보여주는 것 같기도 해.
우와, 좋은 생각이다. 삼 장과 사 장에서는 레위 지파의 역할에 대해 자세히 나오는데 그들이 하는 일이 뭐였는지 알아?
성막과 그 안에 있는 거룩한 물건들을 관리하고 옮기는 일이었지? 근데 그들도 각 가족마다 맡은 일이 달랐던 것 같아.
맞아. 게르손, 고핫, 므라리 가족들이 각각 다른 임무를 맡았어. 오 장에서는 진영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규칙이 나오는데 왜 하나님은 이런 규칙을 주셨을까?
음. 하나님은 거룩하시니까 이스라엘 백성도 거룩해야 했을 거야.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함께 살면 병이 퍼질 수도 있으니까 건강을 위해서도 필요했을 것 같아.
좋은 대답이야. 육 장에서는 나실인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나실인이 뭔지 알아?
나실인은 하나님께 특별한 서약을 한 사람들이야. 포도주를 마시지 않고 머리카락을 자르지 않고 시체에 가까이 가지 않았지. 근데 왜 이런 규칙이 있었을까?
그건 자신을 특별히 하나님께 드리겠다는 표시였던 것 같아. 완전히 구별된 삶을 살겠다는 약속이었지. 육 장 끝부분에는 아론의 축복이 나오는데 그 축복 기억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며 로 시작하는 그 축복. 우리 교회에서도 가끔 목사님이 말씀하시는 축복이지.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시고 은혜 베푸신다는 내용이야.
맞아. 칠 장은 좀 길던데 각 지파의 지도자들이 성막 봉헌을 위해 예물을 드리는 내용이지. 모든 지파가 같은 예물을 드렸는데 왜 성경은 그걸 십이 번이나 반복해서 기록했을까?
음. 반복되는 것 같지만 하나님은 각 지파의 예물을 똑같이 소중하게 여기셨다는 뜻 아닐까? 하나님께는 모든 사람의 예배가 특별하다는 걸 보여주는 것 같아.
와, 정말 좋은 생각이다. 팔 장에서는 레위인을 정결하게 하는 의식이 나오는데 이건 왜 중요했을까?
레위인들은 거룩한 일을 하니까 특별히 깨끗해야 했을 거야. 하나님의 일은 준비된 사람이 해야 한다는 뜻인 것 같아. 우리도 하나님의 일을 하려면 마음을 깨끗하게 준비해야 하지 않을까?
맞아. 구 장에서는 유월절 이야기가 나오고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이야기도 나와. 이 기둥들은 어떤 역할을 했을까?
구름 기둥은 낮에, 불 기둥은 밤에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했어. 이게 움직이면 사람들도 함께 움직이고 멈추면 함께 멈췄지. 하나님이 직접 그들의 여정을 인도하신다는 증거였던 것 같아.
그래, 그건 하나님이 항상 그들과 함께 계시다는 표시였어. 십 장에서는 은나팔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건 어떤 용도였을까?
은나팔은 신호를 보내는 도구였어. 백성들을 모으거나 진영을 출발할 때 또는 전쟁이나 잔치 때 사용했지.
오늘날로 치면 방송 시스템 같은 거네. 맞아. 십일 장은 좀 슬픈 이야기인데 백성들이 불평하기 시작했어. 만나가 지겨워서 고기를 달라고 했지. 이게 왜 문제였을까?
하나님이 매일 만나라는 특별한 음식을 주셨는데도 감사하지 않고 불평했으니까 문제였던 것 같아. 하나님의 선물에 만족하지 못하고 더 많은 걸 원했던 거지.
그렇지. 하나님은 메추라기를 보내셨지만 욕심을 부린 사람들에게 벌도 내리셨어. 십이 장에서는 또 다른 불평이 나오는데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에 대해 불평했지. 왜 그랬을까?
모세가 구스 여자와 결혼한 것 때문에 불평했고 또 하나님이 자기들에게도 말씀하시는데 왜 모세만 특별하게 여기냐고 질투했던 것 같아.
그런데 하나님은 모세가 특별히 온유한 사람이라고 하셨지? 맞아. 그리고 미리암은 벌로 나병에 걸렸어. 모세는 어떻게 했을까?
모세는 미리암을 위해 하나님께 기도했어. 자기를 비판한 사람을 위해 기도한 거야. 정말 온유하고 용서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이었나 봐.
그래서 미리암은 칠 일 후에 나병이 나았지.
이 이야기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건 뭘까?
다른 사람을 함부로 판단하거나 질투하면 안 된다는 것, 그리고 모세처럼 나를 비판하는 사람도 용서하고 사랑해야 한다는 것을 배울 수 있을 것 같아.
맞아. 민수기 일 장부터 십이 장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여행을 준비하고 시작하는 이야기야. 하나님은 항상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걸 기억하면 좋겠어.
이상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잊지 마세요.